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제삼 장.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너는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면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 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제사 장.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지팡이니이다.
그것을 땅에 던지라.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하려 함이라. 네 손을 품에 넣으라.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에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본래의 살로 되돌아왔더라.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그 처음 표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나중 표적의 표징은 믿으리라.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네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 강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네가 떠온 나일 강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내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네 아들 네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그때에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샬롬, 이상구 목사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요, 누군가에게 일을 부탁하거나 맡겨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요, 우리가 도움 주기에 충분한 사람에게 아무래도 부탁을 하게 될 것입니다. 또 그래서 어렵게 말을 꺼내어 부탁을 했을 때 흔쾌히 도와주겠다고 하면요, 부탁한 사람도 정말 기쁘고 고맙게 생각할 것입니다. 사실 어렵게 부탁한 거지만 혹시 거절하더라도요, 다른 사람을 찾아서 일을 하면 될 것입니다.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요, 우리는 어떤 문제를 해결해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일을 추진하게 되죠. 그런데 오늘 우리는요, 성경 말씀을 대하면서 정말 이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께서요, 당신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 한 인간에게 부탁을 하고 계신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요, 모세를 부르시고 출애굽 사명을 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세를 위대한 인물이라고 말합니다. 정말 능력 있는 지도자라고 말하죠. 그런데 본문 말씀을 보니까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라는 그 하나님의 이 부탁의 말씀에 대하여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주여, 나는 본래 말에 능치 못한 자니이다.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하면서요, 하나님의 부탁을 자꾸만 거절합니다. 모세가 자꾸만 뒤로 빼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게 되는데요. 자신은 적당한 인물이 아니라고 지금 하나님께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위대한 지도자라고 보여지기보다 자기 스스로의 부족함을 부각시켜서 스스로를 너무 과소평가하는 열등의 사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우린 여기서 이러한 모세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끄시는 이 하나님의 모습이 더 우리에게 와닿습니다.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모습은요, 모세를 격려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 할 말을 가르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모세를 계속해서 도와주시겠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 할 수 있어 라고. 그리고 할 말까지 지금 가르쳐 주겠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모습은요, 모세를 향해 화를 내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아까는 격려하는데 지금은 화를 내신다는 것이죠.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여러분, 이것도 아멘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모세를 향해 화를 내시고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 성품까지도 지금 구겨가시면서 지금 화를 내고 계십니다. 아니, 안 한다고 하면 우리 인간들처럼 다른 사람을 세우면 될 텐데 하나님은요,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자녀가 가정에서, 학교에서, 사회에서 무슨 일을 맡을 때마다, 무슨 일을 만날 때마다 못한다고, 안 된다고 하면 부모로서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아마도 하나님처럼 화를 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격려하시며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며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으며 주님 나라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이끄심 속에 당당하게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가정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가르쳐 주시고 힘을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내가 너를 도와줄게, 너에게 입에 말을 줄게, 넌 할 수 있어, 네가 꼭 해줘야겠구나 라고 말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일에 사용하여 주시니 하나님, 그 놀라운 사랑을 잊지 않는 우리 베델의 모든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족들을 하나님이 그렇게 이끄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